새벽에 배달시키면 오토바이 소리 존나 크게 들리고 참 다 뜰 것 같아.
알지?
졸라 조용해, 얘가.
아, 들어가다간 쳐맞아 뒤질 것 같아. 뭐야, 우리 작은이야?
예.
이제 만나더라.
그래, 이상한 로라스가 픽했어.
나 픽하고 1킥하고 왔더니.
이상하고 잘하는데,
어.
오.
하기 싫겠다.
노,
우리 뒤 존나 센데.
노장인데 딜이 이렇게 나온다고. 드래곤? 우리 거.
막 다 뺏어 먹은 거잖아.
아닌데? 나 딜 많이 했잖아. 1.7K. 노장이야.
나 1.9K 노장. 내가 더 높네.
나 탱커 팼다고. 나 탱커 팼다고.
나도 노장 넘었는데.
나 탱커 팼다고.
어, 엘리 물렸다. 오케이, 엘리 살림.
나 왼쪽 립 타서 먹으러 왔다.
다무 개피.
가는 중. 나 왼쪽 마틴 봐주러 갈게.
마틴 개피.
예.
1대1 하시겠다고? 이 거지 새끼야? 뒤져, 그냥.
그러면
나 일로 갈게.
아, 존나 아파.
알았어?
와, 호타루 개세다.
가케입니다.
쌤도 안 되네.
아!
그거 아니야.
<laughs>
지나갑니다. 아, 지나갑니다. 살려주세요. 지나갑니다.
아, 존나 아파.
조금만 더 버텨봐. 나 립 좀 먹게.
아, 빨리 와줘. 오래 못 지켜.
뒤에 보이시죠, 님들?
엘리님 사나이?
아, 저 두 명 상대 되나?
아, 니가 그거 안 눌렀으면 됐잖아.
여기 두 명.
까비. 아, 내 자발 끊겼다.
뭐, 이 새끼 뭐해, 너. <laughs>
아씨.
나 피가 PP지?
아, 잠깐만.
쟤 그거 참철 없어.
아.
병폭, 씨. 아, 피했어, 이 새끼.
아이고야.
제발 안 남았냐?
쟤 질풍 잘 쓰더라, 근데.
안 돼. 아, 제발. 아, 디아나 이해도 떨어진다.
그렇지.
아, 안 돼.
아, 계약해.
이거 마틴. 아, 이거 둘이서 못 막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저도 있음, 저도 있음, 저도 있음, 저도 있음, 저도 있음.
아씨. 아, 플로라 치는 건데. 족같네.
어, 저기요. 저기 선정 고통이?
얘 왜 이렇게 질척거려?
왜 까불어요, 좋게. 저, 진짜.
나이스.
어, 개핑! 아, 나이스.
터져라.
깊이 굳이 브리핑 안 해도 깊이 못 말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잡는다, 어떻게든.
조용하세요.
다 보고 있어, 사람.
아니, 벙글리 매너하세요, 진짜.
니마, 딜량 왜 그래요?
1, 2, 3.
와, 씨, 호타루. 지는 호타루나 해. 사기캐다.
너 호다로 해봤는데 호다로 들고 이겨봤어? 아예 못하는 캐릭 있고. 해보니까 좋더라고.
길이 진짜 장난 없네.
어, 개미쳤어. 요즘에 공방 사격해요.
나이스.
들어가는 중.
아, 미친, 이걸 끊는다고, 이렇게? 와,
두 명.
아! 세 명이.
존나 잘하는 것 같은데?
진짜.
Hi?
오, 아, 진짜 안 되네.
오, 찐.
맞.
내가 제키한테 존나 쳐맞아 왔거든.
오.
답은 제자리 플로라다.
달라 보이네.
빨간.
알지? 알지? 이 느낌.
아이. 어, 뭐야.
진이 근캐되고 처음으로 잘해 보이네.
재원님 살려드리겠습니다. 재원님.
아! 이거 나왔으면 됐는데.
빨리, 진 죽기 전에 빨리!
살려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이가 없네.
씨발.
다 죽어라, 다 죽어.
<laughs>
다 죽어, 다 죽어. 아니, 나 근캐 레나도 하잖아.
갑자기 들어보니까 빡치네.
아, 정말.
아니, 이 새끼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아, 뭐야, 방담이었어? 아, 거지 새끼. 이걸로 입하면
궁 있음, 궁 있음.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아,
이걸로 입하면 안 되겠지?
궁 있음, 궁 있음.
야, 금방이 아, 이거 잡기 하면 안 되는데.
야, 이거 개피거든? 나이스. 왼쪽 라인이 너무 안 좋은데?
아, 좀 맞춰라.
끝까지.
아, 이씨.
이걸만
엑셀이네.
먹은 것 같은데?
나이스. 어떻게 먹었어요? 뭐야?
플로라로.
와, 씨. 길가 개 날카롭네.
아, 미친. 아, 야, 딜 봐라.
세다.
아,
맞춰라, 좀. 아, 팬터.
오.
빼, 빼, 빼.
오케이.
안 되겠다. 티사야겠다. 너무, 너무 많이 주는데?
갑시다. 쥐네트 go.
뭐?
갑시다.
쥐네트 go. 아!
야, 이거
<laughs>
쓰고.
살 사람은 살아야지.
그치, 살 사람은 살아야지. 솔직히 딜량이 좀 바닥을 기는 관계로 내 못 맞춰서 살려주기는 좀. 잠깐만, 너 뭔데? 너 멀어.
헐. 오! 엘리 킬각, 엘리 킬각. 퓨! 팍, 팍, 팍. 나이스. 개스페 없음.
아우, 진짜.
아!
아, 아깝다.
씨발 들어갔으면 됐는데. 아, 나 이렇게 뒤져야 되나.
버텨봐요, 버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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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봐,
고통스러워. 뭘 버텨, 이씨.
뭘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와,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존나 멋있었는데.
3kill 7death 로라스가 말해.
아이씨, 까비.
와, 진짜 못한다.
<laughs> 아, 씨발.
진짜 못하네.
궁이 없네?
그냥 나 근딜 줘. 안 되겠다.
아하이.
이렇게 3kill 8death 로라스가 말했다.
안 되네요.
세 명이긴 한데.
대박인데? 세 명인데?
이걸 왜 맞아주냐, 야들은?
와, 타워가 뒤라고? 어, 직감이.
와. 아니, 왜 이렇게 다음 새끼, 진짜.
어, 나이스.
아, 좀. 오지기 팀이 저거.
다음 새끼 존나 깝쳐줘.
얼른 찢어주세요.
뿌리직 새끼 아주.
왜 이렇게 중앙에서 나대? 개처 맞으려고?
네, 살려줘. 지금이야, 공각이야.
궁 없어.
살 사람은 살아야지.
응, 나도 살아나왔어?
<laughs>
엘리 공중분해하는 것 같은데.
살려줘, 살려줘.
엘리 공중에서 사라진 것 같은데.
<laughs> 미쳤나봐. 살아나왔다. 아, 미친놈 아냐! 와, 왜 이렇게.
마무리.
아, 세상. 아, 제발. 아, 조졌다.
아, 살려줘.
살 사람 살아야지. 아, 근데 세상 피지컬 터졌는데? 미쳤나봐. 응, 안 돼? 여기 잡죠?
프레스토. 아.
뭐야?
립?
아, 씨, 개핀데?
립? 까비.
아오, 씨.
아, 존나 아프네.
삐어이.
아, 이거 궁이었으면 먹었는데, 다시.
근데 분신 뭐예요? 분신이 아니라 병신이네, 이거. 매너하세요, 분신들.
뭐야, 이거.
엘리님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 거.
아, 씨.
헬만 같은데, 이거.
이거, 시야 보고 있어, 미아가. 못 들어가.
튈 거면 튀어.
아, 에이, 죽는다.
아이씨.
아, 미안. 세개 와!
아, 왜 자꾸 싸워. 거기 안 좋은데.
나 전투 참여 압도적으로 1위다.
아, 이 새끼 또 여기 있어?
너무 부럽네요. 전투 참여가 압도적이어서.
그만큼 열심히 했던 소리죠.
아유.
아, 입 털고 싶어.
쉬는 갑시다.
갑시다.
답 있네, 여기.
그
방이
나왔다.
도착하실 때쯤 저 용성 쿨 되거든요? 갑시다, 갑시다.
세계수 나왔다.
오케이, 시간 끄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조이캐 났네, 이거.
침묵의 시간? <laughs> 이번에 처음으로 잘한 것 같다.
왕의 귀환. 아!
<laughs> 수고!
살 사람 살아야지.
왕의 제왕 끝.
숙청.
<laughs> 숙청당함.
아, 적팀이 왕이었구나.
이제부터 데스당 잼.
뭐, 9개는, 9번이나 <laughs> 뒤져서. 저렇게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겠다.
어, 다무 개 단단하네? 왜 이렇게 단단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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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대박!
힐이 안 된다, 이거.
내가 이렇게 뒤져야 되냐.
아!
아, 세계수. 아.
아니, 저기요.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미안한데?
정신병.
탱커니?
이렇게 뒤져야 돼?
먼저 빼기, 있기, 없기.
이건 아니야. <laughs>
시야를 갑자기 빼버린다고? 나 공대박 나는데.
나 뒤졌어. 탱커님, 아마 세건님이겠죠?
아, 난 뺀 적 없어.
뺐잖아.
쿨템을.
나만 뒤졌어.
세현이 거기서 한
결국 살아있는 게 뺀 거 아님?
20초 버티시면 저 궁 생기거든요. 20초만 버텨봐요.
미아를 죽여야겠네. 딴 놈도 필요 없을 것 같아. 미아 찾을게요.
<laughs> 아직 누워있어라. <laughs>
침대 사퍼임? 야, 뛰어. 아니, 제발.
저 궁 있음, 저 궁 있음, 저 궁 있음, 궁 있음, 궁 있음.
뭐 어디 찍냐?
나 이상한 놈 바꿨네.
아, 너 빠져라, 빠져라.
무언가 찡찡 찡.
빠지라고.
알았어. 절대, 절대 안 빠진다.
빠져. <laughs> 아, 진짜 그거 맞고, 가시 풀디를 맞고 있네.
아, 내 자리 지킨다.
미친 거 아니? 로저 없는데, 나.
뭐야, 이거.
와, 저걸 또.
아, 이 자식 계속 질풍, 그거 심리 너무 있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살려면 살아야지.
와, 존나 아파. 아씨.
아, 저, 탱커님 먼저 빼셨다, 좀.
가?
일로나, 일로나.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거야.
아!
아, 야,
와, 개 아깝다. 와, 앞구르기를 쓰네.
공 잘못 쓴 것 같은데. 잘못 쓴 것 같은데,
떼, 씨발. 아, 와, 존나 잘한다,
엘리님
뒤에, 뒤에, 뒤에,
근데.
뒤에 디아 있어요, 엘리님.
뒤에, 뒤에, 뒤에.
아, 나 존나 잘했는데, 진짜.
뒤에.
왼준 봤어? 나 존나 잘했어.
봤어. 아, 우리 진짜, 우리 로라스 뭐야?
가만히 서있지 말고 찾기라도 해봐라.
아니, 라스님, 매너하세요.
아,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똥 꼬셔야 돼?
건드리지 마세요? 나도 못해. <laughs>
어떻게 했어?
라비들은 니가 꼴찌야.
라미질이 어딨어?
<laughs> 어이없네.
안 되겠다.
본인 조용히 하겠다는데.
이거 리얼 잼스톤 돌려야 돼.
그니까, 이거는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
중재야. 중재야.
뭐 저렇게 돌격해.
아, 왕귀 보여드려요?
그냥 TN 해야 돼, 저거. 딱 포지션이 TN이야.
왕귀 보여드림? 디아나님 go, 디아나님 go. 갑시다. 영화. 이번엔 블록버스터.
이거 우리 TN 원팀 아니야?
액션 영화. 어벤져스 3.
아,
이미 좀 이른 거 같은데.
아, 개피인데?
모자라다, 이거.
때려. 아, 나 진짜.
와.
오케이, 잼스톤 3개.
왕기 다 뒤진 걸로.
잼스톤 3개, 나이스.
심각하다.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전지거든?
저 애들 개피야. 나이스, 한 명 땄어.
대피하고? 오케이.
잠깐만, 뭐야, 나 뭐해?
갈게.
전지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아, 미쳤나.
야, 탄야 살아났어.
나이스.
탄야 살아났어.
나 전지 나봐서 못하겠어. 아니, 미쳤나?
어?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달라고!
아, 나 이거 뒤져야 돼?
아, 다 라스 때문에.
진짜 우리 로라스.
한 5개, 5개씩 돌려야 돼.
아, 씨발. 아, 진짜 존나 빡치네.
아니, 진짜 우리 맨날 4대 1 타해. 로라스 때문에.
진짜, 진짜 힘들다. 적 다무 반만큼만 했으면 좋겠다.
예. 아, 예, 부르셨어요?
라스님 데스가 제 킬수네요.
그, 다무 피 없죠?
지금 피 다 찼을걸요.
없어.
이거 왜 이렇게 약하지?
야, 저 일로 가서 딜러를 따.
다무 1대1 하면 이길 수 있음? 와, 호작 개 잘해.
구르기 빠졌고. 오, 번지 시켰어.
오호호호, 한 놈 땄다. 한 명.
아!
아! 뭐야, 왜 걸어?
뭐야, 서 있어.
왜 걸어? 아!
아따가.
아, 나 딜 안 돼요, 이거.
이거 가.
아, 이거 딜 안 된다고, 나. <laughs> 왜, 이거.
저거 가.
아, 정말 이거 나 딜 안 돼요, 이거.
근데 애들 다 빠졌다. 들어가서 미아 마틴 정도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어?
존나 아파 보이네. 나도 봐주지. 없다, 없다.
먹고 들어.
없으면 다시 와서 딜해도 되나? 빨리 포즈 하나 낚아온다.
네가 낚였어.
아, 이거 못 푸시면 되나, 이거?
지 혼자 타워를 부수고 있네. 뭐야, 여기 갔는데?
마티 어디 가노? 탈퇴 간다, 탈퇴 간다, 저거.
나도 간다. 여기 막아야겠다. 미아 저기 있거든? 보임?
마틴 어디 갔지? 마틴 어디 갔지?
아, 내가 볼게, 이거. 어,
에라이씨. 야, 거기 좀 칠 수 있음?
왜? 될 것 같은데.
마틴 어디 갔지?
안 싸워.
어? 이거 좀 에바지 않아?
아, 나. 싸워, 싸워, 싸워. 아씨, 지랄.
아, 잠깐만. 개 아파.
탱커 하나 이거 봐.
딜 안 된다, 이거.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아.
아, 나 피가 없어.
그치.
아, 나 진짜 미쳤나봐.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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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씨.
보자, 보자.
마무리하자, 마무리, 마무리. 뭐, 가만히 있으니까 뒤진 줄 알고 서 있었나 봐.
아, 인간 승리! 인간 승리! 어, 눌렀는데. 설마.
와.
와!
와.
아유, 눕히면 어떡해.
잡기 좀 해주세요.
눕히지 마, 이거.
가라, 분신들.
아주 연기 좀 해봐.
평타 쳤어.
빵빵빵빵.
안 뜬 거야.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자네트 따봉 줍시다.
잘 탄 게 없네.
맞아.
와, 세상.
내가 잘했지.
한 거는 연기 못한 거밖에 없네. 잘한 거는 연기 잘한 거.
안 되겠다. 이거 유튜브 올린다. 개빡치네.
불러봐라. 내가 제일.